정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정동원 군의 출연 소식이 알려지며 팬들로부터 많은 기대를 모았던 드라마 구필수는 없다의 방영이 확정됐습니다. 구필수는 없다에는 믿고 보는 배우 곽도원, 한고은 씨, 그리고 라켓보이즈에서 함께 호흡을 맞춘 바 있는 윤두준 씨와 더불어 정동원 군의 찐팬이자 배우계 대선배인 박원숙 씨가 출연하며 여기서 정동원 군은 극중 곽도원 한고은 부부의 아들 구준표 역을 맡아 큰 기대를 모았고, 그런 만큼 많은 분들이 구필수는 없다의 방영 소식만을 손꼽아 기다려왔는데요. 드디어 다가오는 5월, 그토록 기다리던 구준표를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전에 나온 복수위 기사를 살펴보면 구필수는 없다가 5월 공개되고 올레TV와 시즌 스카이TV에 편성된다고 전하고 있으며, 스튜디오 지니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올라온 티저 영상, 그리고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서도 5월 공개 소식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지난해 8월 동원군이 구필수는 없다 출연을 확정지었다는 소식과 함께 촬영에 돌입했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며 팬들을 설레게 만들더니, 얼마 전에는 짧게나마 촬영 현장 영상까지 공개되며 방영이 임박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을 불러일으킨 바 있었고, 한쪽에선 4월 말 공개를 말하는 기사까지 나오기도 했는데, 예상보다 조금 늦긴 했지만 그래도 더 이상의 기약 없는 기다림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반가운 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기사와 함께 티저 영상까지 나오니 정말 드라마 방영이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실감이 들기도 하고, 티저 영상에서 포스터 촬영을 마친 후 한고은 씨가 정동원 군을 다정하게 끌어안는 장면을 보고 괜히 기분 좋아지면서도, 한편으론 걸출한 배우들 옆에 동원군이 가수가 아닌 배우로 함께 서있는 장면이 아직도 낯설기만 한데요. 과연 구준표를 연기하는 동원군의 모습은 어떨지, 곽도원, 한고은, 박원숙, 윤두준 씨와의 극중 케미는 또 어떨지 빨리 만나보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